제가 잘 아는 분들도 그렇고 모르는 분들도 질문을 여러 가지 이메일이나 카톡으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예전에 받았던 질문이고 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만은 사주팔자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물론 예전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사주팔자에 대해서 말이죠. 뭐 결론은 하나님은 이런 거 싫어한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간곡하게 또 말씀해달라. 누가 말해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질문을 먼저 읽어볼게요. 우리나라의 사주팔자 철학관 자미두수 주역 이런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름 좀 날린다는 철학가는 사주 한번 볼 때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기본인 곳도 많습니다. 거기다가 자미두수니 뭐니 체계적이고 과학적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음양오행을 바탕으로 했다는 등 너무나 많은 미혹들이 있는데 아주 오랜 시간 판쳐왔습니다. 또 사주팔자는 여덟 글자로 연월 일시로 이루어져 있고 갑을병정 열두 개 음양오행을 더해서 과학적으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기독교인들도 사주를 봅니다. 무당집 가는 거는 좀 많이 찔리지만 사주는 학문이니까 통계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뉴에이지 사상, 무속 이런 것들은 그래도 좀 알려지고 있는데 아직 사주팔자, 자미두수, 음양오행 사상에 대해서는 제대로 말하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말해달라고 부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점치는 거죠. 하나님은 이걸 싫어하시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인용하기 전에요. 어떤 나라가 점치는 것, 무속이 창궐하게 되면은 골로 갑니다. 망조로 가는 거예요. 다산의 목민심서를 보면은요. 제가 아주 재밌게 읽은 책 중에 하나가 다산의 목민심서인데요. 예전에 젊을 때 읽을 때는 야 이거 기독교 서적도 아니고 한번 보고 내팽개쳤어요. 나이 들어서 보니까 꼭 그렇게 볼 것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에 대한 개념을 계속 얘기하고 있죠. 다산은 이 하늘, 경천애인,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비기독교인이지만 상당히 기독교적으로 표현을 해놨어요. 자, 그런데 이 다산이 말이죠. 나라가 망할 것 같다라고 여러 가지 걱정들. 그래서 목민심서 아니에요. 목민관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적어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문제들 적시를 해놓고 어느 것 하나라도 병들지 않은 것이 없어서 이걸 고치지 않으면 반드시 나라가 망할 것이다. 이걸 어떻게 충신과 지사가 팔짱 끼고 방관할 수 있느냐라고 해놨습니다. 나라가 망할 것 같다. 실제로 이 다산이 태어난 지 어, 사실은 한 백여 년 뒤에 나라가 망했죠. 백, 한 삼십 년 전 뒤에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다산이 죽은 지 한 팔십 년 뒤에 나라가 망했어요. 나라가 망할 것 같다라고 경고했던 게 실제가 된 겁니다. 근데 왜 나라가 망할 것 같느냐? 여러 가지 학정들, 삼정의 문란 이런 것도 있지만은요. 다산이 가장 비판했던 게 미신이에요.
예를 들면 제가 목민심서 일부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기피하고 꺼리는 것이 있어 바른 길로 버리고 딴 길로 돌아서 가려고 하거든 반드시 바른 길로 가서 사악하고 괴이한 미신을 타파해야 된다. 이파사괴지설이라고 합니다. 목민관이 해야 되는 가장 큰 일이 이파사괴지설, 미신을 타파해야 된다. 관청 건물에 귀신과 요괴가 있다고 하거나 아전들이 금기를 말해도 마땅히 구애받지 않음으로써 선동하는 습속을 진정시켜야 한다. 미신을 목민관들은 없애야 된다. 백성을 위하여 해독을 제거하는 일은 목민관으로서 마땅히 해야 하는데 그 첫째가 도둑이요, 둘째는 귀신이요, 셋째는 호랑이다. 이 세 가지를 없애야만 백성들의 근심이 떨어질 것이다. 부처와 귀신에 의탁하여 요사스러운 말로 민중을 현혹시키는 자는 제거해야 된다. 부처도 귀신도 다 없애라. 잡물에 의탁하여 사특한 말로 어리석은 사람을 속이는 자는 제거돼야 된다. 이게 다 미신을 없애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다산보다 훨씬 더 정확한 언어, 순위무잡한 언어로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새하늘 새 땅이 열린 뒤에 새 예루살렘 성읍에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와 함께 살인자, 우상숭배자가 못 들어가요. 음행하는 자와 점술가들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새하늘 새 땅이 열렸을 때 점친 사람들, 우상숭배한 사람들과 함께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에서 절대 하지 말라는 것, 너희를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절대 하지 말라는 게 신접한 자, 박수, 미래를 예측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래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데 어떤 방식으로든지 미래를 예측한다고 말하는 사람들 내쫓으라는 거예요. 접신한 자와 박수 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의 규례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게 신접한 것, 박수 다 들어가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다시 이제 질문하신 내용은 뭐냐면요, 주역이라는 거예요. 주역은 과학과 통계 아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당을 찾아가진 않지만 기독교인들이 주역이나 자미두수, 이건 과학이고 통계니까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주역이라는 것은 우주의 원리를 설명해 놓은 겁니다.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라 그래서 계속 변화한다는 거예요. 겨울이 극하면 봄이 오고 여름이 극하면 가을이 오는 거예요. 계속 흥왕성쇠한다는 겁니다. 이게 음, 양, 오행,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사상을 만들고 사상이 다시 육십사 개를 형성하면서 우주는 계속 변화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원리와도 맞지 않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맞는 면이 있죠. 일반 계시니까.
천문학을 해도 일반 계시를 통해서 우주의 원리들을 어느 정도 알 수는 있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뭔고 아니요? 현재에 대해서, 아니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오죠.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죠. 그거 누가 모릅니까? 공죽변, 변죽통, 통죽구를 누가 몰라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미래를 예측한다는 거예요. 미래를 예측하는 게 주역으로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어떠한 자미두수건 주역이건 현재 원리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당신이 사업에 실패했습니까? 그러면 언젠간 좋은 날이 올 겁니다. 근데 당신이 태어난 날짜를 보니 괘에 따라서, 음과 양의 조합에 따라서, 아, 이게 내년이면 좋은 날이 오겠네요. 아니요, 내후년은 좀 나쁜 날이 오겠네요. 아, 이런 식으로 나름 분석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분석이 과연 맞느냐는 거예요. 미래 예측이 맞느냐는 거예요. 절대로 맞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만일 주역으로, 자미두수로 어떤 동양의 철학을 가지고 미래를 예측해서 맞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면은요, 그건 귀신이 하는 거예요. 악한 영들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맞지 않아요. 그 맞다고 느끼는 건 뭐냐면은요, 과거의 경험과 지식과 그 사람의 정보를 동조해서 악신들이 그 사람 생각을 읽어내는 거죠. 과거의 경험과 지식과 정보를 이 커트처럼 말이죠. 한 커트 한 커트 찍듯이 악한 영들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과거가 맞으니까 미래도 맞을 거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뿐이에요. 주역이라는 도구로, 자비두수라는 도구로 말이죠. 그건 하나의 도구일 뿐이지 사실 신접한 자입니다. 어느 정도 이 사람에 대해서 읽어내고 있다면요, 그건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악한 영들이 하는 겁니다. 추한 영들이 하는 거예요. 더러운 영들이 하는 겁니다. 신접한 자예요. 박수입니다. 그래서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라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자미두수가하고 주역 좀 보고 뭐 타로 좀 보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말이죠. 무당은 안 찾아가는 거 아니냐라고 할지 모르지만 신접한 자를 찾는 거예요. 그들을 믿는 겁니다. 음란한 겁니다. 영적으로 더러운 거예요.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영들이 떼거지로 몰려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를 지은 것이기 때문에 마귀에게 속해버립니다. 절대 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만이 완전합니다. 미래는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본인이 원하는 게 있으면 기도하세요. 그게 정욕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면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늘에서처럼 당신의 인생 가운데 이루게 하십니다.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게 머리 조아리며 신접한 자나 박수를 믿었던 우리의 지난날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타락하고 부패하고 죄 지은 자들, 불법과 허물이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대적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심지어 목사님, 사모님들이 이런 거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제가 어, 여러 봤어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몰라서 그랬습니다. 무지하고 무지가 죄인데 이게 죄인지 몰랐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영적으로 거룩해지게 하시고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말씀 그대로 사는 자들 되게 하시어 주님의 규례를 지켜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자들, 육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거룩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게 하시고 믿는 자들의 표징이 따르게 하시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게 하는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가정과 가문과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이루어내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거룩의 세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지키는 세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